오늘은 이 로봇책에다가 전통 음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비빔밥이 초록색, 노란색은 제가 색칠한 거고 나머지는 선생님이 색칠하지 말라고 해서 색칠 안 한 건데요.
네.
이거는 예쁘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다 했어요.
아, 되게 다채로운 색깔을 선택하셨네요.
그 다음에 잡채랑 김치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국에다 먹으면 맛있어서, 그리고 이건 좀비 약과, 이거는 레드 약과, 이건 오렌지 약과입니다.
오, 색색별에 되게 예쁜 약과네요.
있다.
그 다음에 이걸 먹으면 좀비가 되고, 이걸 먹으면 레드가 되고, 이걸 먹으면 오렌지가 돼요. 그 다음에
아, 카카오 프렌즈 그거랑 같이 섞여서 얘기하시는 거네요.
레인보우.
아, 레인보우 프렌즈요. 맞아요. 죄송해요.
그 레인보우 프렌즈가 무지개 친구들.
아하, 네.
그 다음에 여기 떡은, 이건 송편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디 봐봐요. 자세히 보여주세요. 화편이라고 하나요? 약간 우리 전통 떡 같은데 원래 하얀색에 잣 같은 게 올라가 있는 그런 떡이 있는데 그거 같아요. 송편 같기도 하고요. 근데 수호가 만든 전통 떡은 어떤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 네?
수호가 만든 전통 떡은 어떤 떡이었어요?
이걸 여기
내가 너 이상은
네, 다시요?
지호가 잠깐 해가지고 그거는 끊어드릴게요.
네네. 네.
죄송합니다. 불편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아니, 그리고 또 앞에 보면 다 이렇게 로봇으로 다 했는데,
네. <gasps> 우와! 네, 보여주세요. 자세히 한번 비춰주세요. 오, 우와.
이렇게 하면 여기에 뼈가 나온 것처럼 보이고 여기도 뼈가 나온 것처럼 보여가지고 고기.
네. 아, 고기 뜯는 것처럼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을 로봇으로 해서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거기에다가 고기 같으니까 전통 음식으로 하는 거죠.
오, 너무 잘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게 있으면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또 몇 분 후에 멧돼지 그거 세바스찬 멧돼지랑 저희가 또 나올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게
아,
지금 아직
저기 시작도 안 했는데 저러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승객 여러분.
네.
구독은 우리한테 좋고 좋아요는 여러분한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